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번 단원은 3단원 분자의 운동 시간입니다. 분자, 물질의 성질을 가진 최소 단위 분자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분자 자체를 공부하는 게 아니고 분자가 어떤 운동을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분자의 운동 단원, 즉 3단원에서 해야 될 부분은 책을 제가 다 꼼꼼히 읽어보니까요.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모든 물질의 단위는 분자라고 한다. 분자, 2단원에서 했던 문제입니다. 그 다음 분자의 운동. 분자의 운동 중에 여기서 중점적으로 다루는 부분은 확산 운동입니다. 열 운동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분자의 운동과 부피, 압력과의 관계. 분자의 운동이 일어나면 부피와 압력이 변하죠. 그래서 그게 어떤 관계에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 여기서 분자의 운동을 했을 때 가장 활발한 운동을 하는 것은 액체, 고체, 기체 중에서 기체 분자입니다. 즉 기체 분자가 운동할 때 압력과 어떤 관계에 있는가, 그걸 우리 교과서에서는 보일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체 부피와 온도의 관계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우리 교과서에서는 그걸 샤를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이 5가지 주제를 가지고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분자의 개념을 했을 때 분자의 정의부터 알고 가야죠. 분자란 무엇인지 아주 명쾌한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 머릿속에는 어느 정도의 개념이 필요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때는 인천이니까 바닷물이 마르면, 즉 소금물이죠. 그 소금물이 마르면 소금은 남습니다. 그랬을 때 소금을 분자라고 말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은 여학생이다 보니까 향수 뿌리면 향수는 보이진 않아요. 하지만 그 향수 냄새는 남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 향수면 향수, 소금이면 소금 같은 그런 성질을 가진 최소 단위를 분자라고 합니다. 이런 분자들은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밥을 먹으면 녹말 분자, 설탕을 먹으면 설탕의 분자, 숨을 쉬어야 되니까 공기 분자, 물을 마시니까 물 분자. 물질의 종류만큼 분자들은 있습니다. 그런 분자들의 운동은 어떤 상태가 있는지 여기 나와 있죠. 물질의 성질을 가진 모든 분자의 성질을 분자 그랬을 때 많다 그랬죠. 설탕, 잉크, 향수 등등등 물질의 종류만큼 분자는 많습니다. 그리고 이 분자들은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계속 움직이죠. 그래서 분자의 운동은 왜 생기는가 그러면 열 때문에 생긴다. 그래서 열 운동이라는 말도 써요. 그래서 분자와 같은 크지 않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작은 물질들은 계속 운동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이건 발견한 이름 사람 따서 브라운 운동이라는 말도 써요. 독일의 과학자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꽃가루를 가지고 관찰했어요. 꽃가루를 우리 5단원 배울 때 한번 해봤죠. 꽃가루를 관찰할 때 꽃가루를 물방울을 꼭 떨어뜨려야 됩니다. 떨어뜨리지 않고 그냥 관찰하면 그 꽃가루가 마구 돌아다녀요. 다음 시간에 한번 확인을 해보는 시간이 있기를 바라고요.
분자의 운동 중에 주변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운동은 확산과 증발하는 겁니다. 확산과 증발이 주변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죠. 그래서 확산이 뭔지 한번 알아볼게요. 우리 교과서에 있는 그림인데요. 확산은 밑에 브롬이라는 게 있습니다. 실험실에서 하기는 좀 힘듭니다. 브롬이라는 기체가 좀 독성이 강해요. 이게 허파에 들어오면 허파에 뭐 구멍이 뚫린다, 수류탄, 독성이 있는 물질에서 실험을 하지는 않습니다. 브롬을 이렇게 통에 담아두면 밑에는 브롬이 있고요. 위에는 브롬이 없습니다. 그랬을 때 시간이 지나면 밑에 있던 브롬이 위에 꽉 차는 현상, 즉 한쪽에 몰려있던 브롬의 분자들이 반대쪽으로 이동해 가는 현상, 다르게 얘기하면 고르게 섞이는 현상을 확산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잉크가 섞이는 현상인데요. 통에다가 물을 담고 잉크를 한 방울 또 떨어뜨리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잉크가 점점점 섞여서 전체적으로 물이 푸른색으로 됩니다. 이런 것들도 확산 그럽니다. 잉크의 분자들이 물 분자들과 고르게 섞이는 현상, 그래서 이걸 확산이라고 합니다. 확산. 분자 운동 중에 확산은 좀 보기가 좀 눈에 명쾌하지 않고 잘 느끼지는 못하죠. 하지만 이런 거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죠. 빨래죠. 빨래인데 비 오는 날 빨래를, 젖은 빨래를 비 오는 날이라고 강조한 이유는 이제 좀 많이 흔들리죠. 우산이라든가 장갑 이런 것들이 비 오는 날 주로 쓰는 것들이고요. 잠시 햇볕이 나는 날 널어 말리는 현상입니다. 증발입니다. 물 분자들은 현재 어디에 있냐 그러면 저 잠바라든가 옷 사이사이에 들어있다가 물 분자가 없는 공기 중으로 빠져나가는 현상입니다. 이것도 일종의 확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거는 확산의 말보다는 증발 또는 빨래가 마른다 라고 표현을 하죠. 이런 것들도 분자 운동의 하나입니다. 분자 운동은 정리해보면 외부의 도움 없이 스스로 움직입니다. 스스로 주변의 열 때문에 분자 자체가 움직이는 겁니다. 공기나 분자가 가진 열 에너지가 원인이 됩니다. 다른 게 없습니다. 주변의 온도가 높으면 분자 운동이 아주 활발하게 그리고 빠르게 진행됩니다. 주변의 온도가 낮으면 분자 운동은 상대적으로 느려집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따뜻한 날에 빨래가 잘 마릅니다. 따뜻한 날에 빨래가 잘 마릅니다. 그리고 습한 날 또는 추운 날보다는 따뜻한 날에 잘 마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하죠. 확산, 분자 운동이 따뜻한 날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저온에서 잘 안 마릅니다. 저온에서는 분자 운동이 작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액체의 증발이나 확산 같은 것들이 분자 운동의 일종입니다. 근데 분자 운동의 일종이라 그래서 확산과 증발이 다 똑같은가? 그러면 100% 같지는 않습니다. 조금 주의할 점이 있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요. 확산은 물질의 상태가 달라도 확산은 됩니다. 물질의 상태가 달라도 확산이 된다 그러면 액체가 고체에서도 되고요. 고체와 기체에서도 됩니다. 물질의 상태와 관계가 없어요. 어떤 외부적인 열 때문에 서로 그냥 혼합되는 게 확산이 됩니다. 기체가 액체 속으로 확산이 되는 수도 있어요. 기체가 액체 속으로 확산되는 거는 물에 녹는 거. 우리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으면 사이다라든가 콜라 같은 것들. 그것도 확산의 일종입니다. 운동장에 먼지가 일어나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안개 낀 날 같은 거, 또는 연무, 그래서 공기 중에 작은 연무, 연기 분자들이 주로 이제 자동차에 배기가스가 떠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 것들은 고체입니다. 고체가 기체 속에 퍼져 있는 거, 그것도 확산입니다. 연기 같은 거, 연기는 고체 분자고요. 공기는 기체죠. 그래서 고체가 기체 속에 있는 것들도 확산입니다. 확산은 물질의 상태를 가리지 않습니다. 증발은 말 그대로 액체가 기체로 되는 현상입니다. 가열해서 되는 게 아니고 주변의 열 때문에, 주변의 열이라는 얘기는 기온이겠죠, 주로. 기온 때문에 액체가 기체로 되는 현상을 증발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조금 다르죠. 고온에서 잘 됩니다. 그리고 접촉하는 면적이 넓으면 잘 되는 게 증발의 특징입니다. 빨래를 말릴 때 이렇게 널어 말리죠. 펴서 쫙 펴서 말리면 잘 마릅니다. 아무래도 접촉하는 면적이 넓을 때 잘 된다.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증발, 확산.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같은 분자 운동이지만. 두 번째 나오는 것들은 이제 온도와 압력 관계인데요. 기체 분자의 운동과 온도와 압력의 관계는 어떤 관계에 있는가 알아보는 건데, 물론 뒤에 가면 보일의 법칙이나 샤를의 법칙 할 때 점점 더 다뤄줍니다. 그랬을 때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온도는 대문자로 temperature, 그래서 large T라고 쓰고요. 고온일 때 분자가 큽니다. 고온일 때. 제가 잠시 뒤에 뒤에서 사진이 준비한 게 있으니까 되죠. 고체, 액체, 기체 모든 물질은 고온에서 분자 운동이 커집니다. 고체는 분자 운동이 커지면 이렇게 길이가 늘어나는 특징이 있죠. 그걸 선팽창, 온도 조절용 타이머라 그러기도 하고요. 온도 조절 장치 같은 거에 쓰기도 하죠. 길이가 늘어나고. 액체는 부피가 팽창하죠. 온도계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체 온도계는 알코올이 들어있는데 알코올이 데워지면 길이가 쭉 늘어납니다. 이게 알코올의 부피가 늘어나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압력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압력이 작을 때 분자 운동이 활발하고요. 압력이 작다는 얘기는 주변에 아무리 봐도 다른 분자들의 숫자가 적다는 얘기죠. 제일 심각한 거는 표현이 적절하진 않아요. 1학년 같으면 지금 그 옆에 화장실이 있죠. 날이 습하거나 비가 온 날은 압력이 낮다라고 합니다. 그런 날 화장실 냄새가 이렇게 교실로 확산이 돼 들어오죠. 그래서 화장실 냄새 같은 거 또는 하수구 냄새 같은 거, 비 오는 날 압력이 낮을 때 잘 됩니다. 분자 운동은 온도 영향보다는 압력 영향이 압력보다 크다라는 정도입니다. 온도가 높을 때 아무래도 잘 됩니다. 확산이 아주 잘 돼요. 너무 빨리 되다 보니까 사람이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게 제가 준비한 사진인데요. 통 만들기 하는 게 있어요. 통은 보통 여기서 통은 저 참나무로 만든 오크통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오크통은 주재료는 참나무고요. 참나무에다 쇠테를 둘러서 씌웁니다. 옆에 보이는 이건 참나무입니다. 책을 찾아보니까 100년에서 150년 된 참나무가 제일 좋다고 그래요. 이걸 사가지고 말렸는데 뭐 한 2, 3년 정도 그늘에서 말리면 참나무 수액이 다 빠져나가고 고르게 마른 참나무입니다. 그리고 참나무를 먼저 어떻게 하냐라 그러면 위에만 이렇게 일단에 테를 씌워요. 이쪽은 테를 씌울 수 있는 이유가 이쪽은 보다는 이쪽이 작으니까 테를 씌워서 일정 한쪽을 끼웁니다. 그리고 이 아저씨가 이렇게 테를 끼우는 장면인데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합니까? 이런 통을 만들려면 여기 옆에 있는 게 쇠테입니다. 쇠테를 불에 달궈요. 옛날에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요즘은 쇠테를 불에 달구는 걸 사람이 쥘 수는 없죠. 너무 뜨거우니까. 근데 거기에다 뭐 하냐면 기계적인 장치를 이용해서 그냥 밀어 넣습니다. 쇠테를 데우면, 쇠테를 데운다는 얘기는 쇠로 만든 물질도 데우면 이 길이가 늘어납니다. 길이가 늘어나니까 아까 그 봤던 그 넓은 부분에 그냥 끼워 넣어요. 끼워 넣고 식히면 뭐 정리를 하면 어떻게 이런 모양이 되죠. 뜨거운 쇠는 본래 길이보다 늘어난 겁니다. 그걸 참나무에다 그냥 감아서 만들면 돼요. 집어넣어요. 그러면서 뜨거운 쇠가 천천히 식으면 참나무 통을 꽉 조이죠. 그러면 통이 단단하게 조여져가지고 물샐 틈 없는 그런 참나무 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일종의 보면 참나무 통 만들기, 이것도 물체도 철이 열받아서 늘어나는 성질을 이용한 거고요. 열을 식으면 본래대로 돌아오는 성질 이용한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만나서 온도라는 개념을 명확하게 해야 되는데요. 보통 온도 그러면 이런 말을 씁니다. 물체의 차고 더운 정도.
우리 보통 온도를 더우면 온도가 높다, 낮으면 온도가 추우면 온도가 낮다라고 씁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문제가 생기죠. 지금 기온이 몇 도인지는 잘 모르지만 보통 한 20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20도 같으면, 겨울에 20도 같으면 굉장히 따뜻한 봄 날씨입니다. 겨울에 20도. 여름에 20도면 아주 추운 날씨입니다. 그거는 차고 더운 정도를 가지고 온도라고 하면 20도가 갑자기 추워지기도 하고 더워지기도 하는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온도라고 했을 때 차고 더운 정도로 하지 말고 온도계의 눈금으로 나타내야 되죠. 그럼 나타내는 게 뭐냐 그러면 물체가 가지고 있는 열 에너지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많이 쓰고 있는 게 이 세 개예요. 화씨 온도계, 우리나라에서는 쓰지 않습니다. 미국이나 영국에서 씁니다. 물의 어는 점이 32도, 끓는 점은 270도, 그 사이를 180등분했다. 쓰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기억하세요. 우리나라에서 쓰는 온도계는 섭씨 온도계입니다. 스웨덴의 과학자 셀시우스라는 사람이 창안한 겁니다. 물의 어는 점이 0도, 끓는 점은 100도, 그 사이를 100등분한 것. 섭씨 온도, 화씨 온도계보다는 섭씨 온도계가 친숙한 이유는 십진법이라는 것 때문에 그러죠. 십진법. 저기는 십진법이 아니고 무슨 모르겠네, 뭔지. 이게 십진법. 절대 온도는 두 번째 분자가 가진 열운동 에너지를 기준으로 삼아서 만든 게 이 절대 온도입니다. 영국의 과학자 켈빈이라는 사람이 생각해낸 겁니다. 분자 운동이 0이면 0도입니다. 그래서 정지한 상태가 0도고요. 최고 온도는 없습니다. 섭씨 온도계의 차이점이 이거예요. 섭씨 온도계는 최고가 100도입니다. 왜 물을 끓는 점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 절대 온도계는 분자 운동을 안 하면 0도입니다. 0도입니다. 그리고 최고 온도계는 없습니다. 차이점은 0도와 100도 사이의 구간에서는 섭씨 온도계나 절대 온도계 눈금이 같습니다. 0도라는 얘기는 절대 온도로 치면 273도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기압이라는 말도 이제 다시 정의를 해야 되는데 공기의 무게입니다. 공기의 무게입니다. 벽에 충돌하는 힘이고요. 공기 분자가 가서 벽에 가서 탕 한번 때리는 힘이 그게 기압입니다. 공기 분자들이 가진 열 운동 에너지라 해도 됩니다. 왜 운동 에너지가 크면 클수록 기압은 빠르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충돌한 분자들이 많을 때 크고요. 속력이 클 때 기압이 커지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의 무게 또는 충돌하는 힘, 아니면 뭐 힘이 같다 그러면 충돌하는 횟수, 이렇게 얘기하셔도 됩니다. 기압은.
기압이란 말하고 같게 쓸 수는 있지만 조금 다른 건 압력이라는 말입니다. 공기 분자가 통에 미치는 힘 같게 써도 됩니다. 기압이란 말보다는 압력이란 말의 범위가 넓습니다. 모든 방향에 수직으로 작용하고요. 면에 대해서 수직입니다. 면을 누르는 힘입니다. 그래서 이건 나누면 힘, 면적 단위는 PA, 파스칼, 프랑스의 과학자 파스칼이라는 단위를 씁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하죠. 힘, 면적 단위는 파스칼. 그랬을 때 압력이 커진다, 작아진다. 여학생들이 구두 생각하시면 됩니다. 운동화는 압력이 작습니다. 여기서 운동화는 구두 압력이 작다 그랬을 때 힘은 여러분의 무게입니다. 힘은 여러분의 무게입니다. 이런 여러분의 무게고요. 면적은 운동화 발바닥의 면적입니다. 그러니까 압력이 작죠. 그래서 운동화 신으면 편하게 여러분이 걸어 다니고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뾰족구두 같은 거, 하이힐이라는 거 있죠. 그거 같으면 똑같이 계산하면 돼요. 여러분의 몸무게는 달라지지 않아요. 뭐 하이힐을 신다고 해서 가벼워지면 좋겠지만 그런 일은 없고요. 면적은 뒤에 뾰족구두는 요 접는 바닥에 닿는 면적이 운동화에 비하면 좁아요. 그래서 압력이 커지는 일이 생겨요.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 걸어다니면 좀 불편하죠. 반대도 있어요. 스키라든가 설피 같은 거 있습니다. 설피는 눈신이라고 하는데요. 눈신을 신는다. 여러분의 몸무게는 똑같아요, 거의. 그 대신에 설피, 그 면적 크거든요. 얼마큼 크냐 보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A4 용지, 교과서만큼 큽니다. 그런 것들이 두 개 있으니까 상당히 면적이 커지죠. 그러면 눈 위에 가도 빠지지 않아요. 운동화보다 발바닥이 더 커지니까 압력이 더 줄어든다는 얘기가 되죠. 뭐 이론적으로 생각하면 물 위도 걸을 수는 있어요. 이론적이라는 얘기는 여러분의 몸무게보다 면적이 엄청나게 커지면 물 위도 걸을 수 있는데 보통 너무 커지면 걷지를 못하죠. 그냥 배 같은 걸로 생각하면 되죠. 그냥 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배를 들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요. 이제 조금 더 오늘의 이게 몇 번째 주제냐 그러면 처음에 했을 때 세 번째 주제죠. 기체 분자의 상태와 어떻게 나타날 것이냐. 그랬을 때 부피와 압력의 관계, 부피와 온도의 관계 이렇게 두 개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온도와의 관계는 샤를의 법칙, 압력의 관계는 보일의 법칙이라고 하죠. 자, 너무 빠른가요? 좀 쉬었다 할까요? 자, 쉬었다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계속 갈게요. 힘내세요. 어린 학생 여러분 지치지 마시고 힘내세요. 절반 정도 왔어요. 근데 절반 정도 왔는데 지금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것만 기억하시고요.
자세하고 숫자적인 얘기는 제가 수업 시간에 적어주고요. 여기서는 개념 정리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압력과 기체 부피의 관계를 보일의 법칙이라고 우리 교과에서는 가르쳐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무슨 내용인가 읽어보면 일정량의 부피를 가진 공기가 있을 때 외부 기압이 증가하면 기체 부피는 감소합니다. 실험에서 확인을 해볼게요. 외부 기압이 감소하면 기체 부피는 증가합니다. 이쪽이 샤를 보일의 법칙이고 이쪽은 기압 온도의 관계를 말하는 건데요. 기체 종류와 무관하게 온도와 기체 부피는 비례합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온도가 커지면, 온도가 증가하면 압력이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기체 부피가 0이 되면, 그 부피가 0이 된다는 얘기는 압력이 없다는 얘기예요. 운동을 안 한다는 얘기죠. 그걸 0도라고 합니다. 한 개씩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백지가 있을 때는 이제 실험을 하기 전이죠. 풍선 크게 만들기. 왜 갑자기 이런 이야기냐? 풍선이 커진다는 이야기는 풍선 내부의 압력이 커져야 되거든요. 풍선 내부의 압력이 커지려면 어떻게 합니까? 풍선에 분자를 더 집어넣으면 되죠. 아니면 어떻게 합니까? 풍선의 온도를 높이면 되죠. 풍선을 크게 만들면 바람을 더 불어넣거나 풍선 내부의 온도를 높여주면 됩니다. 그렇다 해서 풍선을 데울 수는 없으니까 생각을 좀 바꿔봐야죠. 그럴 게 아닐 때는 어떡합니까? 좀 안 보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다 실험을 해봤던 거죠. 초코파이 봉지를 풍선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통에 집어넣고 외부의 압력을 낮춰주면 커집니다. 외부의 압력을 낮춰주면 커져요. 초코파이. 그래서 이 낮춰주는 방법은 여러분이 해봤죠. 이렇게 펌프질을 좀 고된 노동이지만 충분히 하시면 이 통 안에 압력이 낮아지고요. 통 안에 압력이 낮아지다 보니까 이 초코파이 봉지는 팽팽하게 되죠. 그래서 제가 이제 사진 하나 더 준비한 게 이런 게 있죠. 이렇게 되어 있는 초코파이가 펌프질을 하면 여기 초코파이가 다 되는 게 아니고요. 이 중간에 보면 뭐가 있냐면 마시멜로우 하는 녀석이 있죠. 저 물질은 공기 주머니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면 아기였을 때 잘 좋아하죠. 제 딸도 잘 먹는데 찐득찐득하고 부드럽습니다. 근데 공기를 가진 부분이 통 안의 압력을 낮추면 팽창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했을 때 풍선의 부피를 어떻게 하면 크게 하겠습니까? 그냥 공기를 더 집어넣으면 돼요. 더 집어넣는 건 행위는 분자수를 늘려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풍선의 압력을, 온도를 높여주면 됩니다. 높여주는 거는 좀 불가능하죠. 불로 데울 수는 없으니까. 그 다음 외부의 기압을 낮춰주면 되죠. 낮춰주면 저런 현상이 생기죠. 풍선이 늘어나죠. 반대로 해볼까요? 풍선의 크기를 줄이는 법은 어떻게 합니까? 일정량의 공기가 들어있는 풍선, 외부의 압력을 크게 하면 되죠. 우리 교과서, 우리 실험실의 실험 장치는 외부의 압력을 크게 해주는 장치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실험을 할 수 없고요. 그래서 이쪽에 반대로 할 수는 있죠. 차가운 곳에 두거나 풍선의 온도를 내리면 풍선이 줄어듭니다. 요거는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실험을 언니를 데리고 있습니다. 3학년 언니를 데리고 있는데요. 언니가 풍선을 불고 있죠. 이 풍선보다는 이 풍선이 커지고 있습니다. 커지고 있는 이유는 간단하죠. 이 풍선에 들어있는 분자수보다는 이쪽 들어있는 풍선의 분자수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풍선, 즉 압력이 커지고 있죠. 그래서 분자수가 증가하고요. 분자수가 증가하면 압력이 증가합니다. 압력이라는 건 저 풍선 내부의 압력입니다. 그러면 부피가 커집니다. 반대로 해볼까요? 이번에는 언니를 또 시켜가지고 이 통은 갖다 둔 이유는 질소를 부을 때 받는다, 질소를 흘리지 말고 받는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현재 풍선이 커가지고 이 통에 나와 있죠. 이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비교를 하기 위해서 제가 좀 두 가지 의미를 가졌죠. 언니를 시켜서 차가운 액체 질소를 부으면 풍선에 있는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게 되죠. 떨어지면 압력이, 온도가 떨어지면 압력이 줄어들어요. 누구 압력이 줄어들면 풍선 내부의 압력이 줄고, 압력이 줄면 풍선이 통 속으로 쏙 들어갔죠. 쏙 들어갔다는 이야기는 풍선의 부피가 줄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가지고 반대로 할 수도 있겠죠. 중간에 압력 감소라는 말을 빼버리고 생각을 하면 온도가 내려가면 부피는 감소한다. 이게 샤를의 법칙의 개념이죠. 네. 반대로 해볼까요? 이번에는 어떡하냐? 언니를 시켜가지고 이 통 안에 들어있는 풍선을 이렇게 꺼내요. 꺼내면 처음에 이렇게 쭈글쭈글쭈글 하던 풍선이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해석을 하냐? 그럼 꺼내면 저 풍선의 온도가 이제 천천히 올라가죠. 풍선의 온도가 올라가면 이 통 안에, 이 풍선 안에 있는 압력이 커져요. 조금씩 조금씩 커지면 부피가 팽창하죠. 역시 똑같은 말. 압력 증가란 말을 가운데 걸 빼버리고 생각하면 온도가 커지면 부피는 팽창한다라는 답이 나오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온도와 부피와의 관계를 샤를의 법칙, 온도와 부피와의 관계를 샤를의 법칙, 압력과 부피와의 관계를 보일의 법칙. 우리 교과서는 이렇게 설명을 하죠. 자세한 수식은 우리 교과서를 보면 우리 교과서에 있고요. 연습 문제 풀 때 제가 다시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마지막 장면이죠. 이거보다는 풍선이 점점 커지는 걸 보여주죠. 가운데 걸 빼버리면 되죠. 그래서 이 우리가 다 정리를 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1시간 정도 수업을 했는데요. 이걸 정리를 하면 어떤 모양이 되냐? 이런 모양이 돼요. 여러분은 요걸 한 거예요. 많이 한 게 아니고 물질의 성질을 가지는 최소 단위를 분자라고 한다. 그리고 분자는 운동을 하는데 그걸 모르는 형태로 나타나냐면 확산 운동이 나타나죠. 확산은 왜 하냐면 분자가 가지는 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녀석이 가만히 있지 않고 자꾸 운동을 하다 보면 서로 골고루 섞이게 됩니다. 분자의 운동은 온도와 압력의 영향이 큰데요. 그 중에 온도 영향이 더 크다라고 그랬죠. 그리고 분자의 압력은 뭐냐? 충돌하는 게 압력이다 라고 제가 얘기해요. 기체의 부피는 외부 기압과 반비례한다. 기압과 반비례한다. 기압이 커지면 부피가 준다는 얘기죠. 이거는 보일의 법칙 그랬고요. 온도에는 비례한다. 온도가 높아지면 부피가 커진다. 요거는 샤를의 법칙 이렇게 했습니다. 물론 요까지가 이제 우리 2단원인데요. 앞뒤 없이 쭉 그냥 우리 교과서에 있는 거 정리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수업 시간에 써준 수식 같은 거 한 번씩 연습 문제 풀면서 확인하고요. 개념은 꼭 아셔야 됩니다. 수식은 잃어버리면 다시 개념 가지고 또 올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개념을 잃어버린다면 수식이 무슨 의미인지 모릅니다. 꼭 개념부터 확인하시고 수식 익히신 다음에 우리 시험 준비해야겠죠. 다음 시간에는 4단원 우리 제목이 뭔가요? 4단원 상태 변화 에너지 요거 해보겠습니다. 상태 변화 에너지도 분자 운동과 관계가 아주 깊습니다. 꼭 한번 익혀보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